게임을 삽시다. 오늘은 2025년 상반기에 스팀 압도적으로 긍정적 게임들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메타크리틱 점수보다 유저들이 직접 평가한 스팀 악긍을 더 선호하는 사람이 많고 메타크리틱과는 다른 라인업의 게임들을 만나볼 수 있어요. 엄청 많은 게임들이 악긍을 받았지만 전부 가져오면 너무 많게 평가가 적은 것들은 제외를 했고 한글을 지원하지 않는 게임과 높은 평가를 받기 쉬운 무료 게임도 제외를 했습니다. 평가 퍼센트가 똑같다면 평가수가 더 많은 게임들을 상위로 배치했습니다. 업로드 때는 평가 개수나 평가가 바뀔 수도 있지만 최근에 조사를 했기에 바뀔 확률은 거의 없을 거예요. 2025년 상반기 유저들의 극찬을 받은 스팀 악긍 게임은 어떤 게 있는지 같이 살펴보시죠. 첫 번째로 소개드릴 15위 게임은 95% 긍정평가를 받은 햄프리입니다. 스팀에 들어오기 전부터 유명했던 명불허전 쭈쭈 라 스팀에 오자마자 악긍 달았네요. 이 게임 한글 패치도 기깔난 거 존재하는데 문제는 스팀 버전으로 만든 게 아니라 스팀에 적용이 되어도 오류가 뜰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근데 일단 한글 패치가 있긴 있으니 소개는 해드릴게요. 이 세상에는 튤립 감옥이라는 게 있는데 여기는 남녀 구분 없이 개 변태들을 전부 잡아두는 집합소입니다.
쭈쭈
주인공 미나토 슈이치로는 바바리맨 같은 짓을 처하다가 이곳으로 잡혀오게 됩니다. 이 새끼가 또라이인 게 자기가 하는 행위가 예술이라고 해요. 묻힌 놈이죠. 튤립 감옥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며 생활하는 게 스토리예요. 이런 스토리니까 병맛게임처럼 보이는데 맞긴 합니다. 개드립이 계속 나오게 이런 드립 좋아하면 재밌을 거고 아니면 별로일 거예요. 근데 개드립만 있는 게 아니라 무거운 분위기, 감동적인 스토리 등등 여러가지가 섞여 있어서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성우분들이 연기도 엄청 잘해서 스토리 부분에서 더 호평을 받았어요. 서비스 씬은 따로 패치를 적용해야 볼 수 있고 독특한 그림체가 마음에 들어서 코박죽하며 음미할 수 있지만 서비스 씬이 없어도 재밌다며 호평이 많습니다. 다음 14위는 95% 긍정평가를 받은 몬스터 트레인2입니다. 1편과 2편 모두 평가 좋습니다. 이러면 추후에 나올 신작도 엄청 기대되죠. 티탄이라 불리는 강력한 존재가 천상계를 장악하자 천사와 악마가 동맹을 맺고 싸우는 스토리예요. 제목에 트레인이 들어가는 만큼 열차에서 싸우게 되는데 카드를 이용하여 싸우는 덱 빌딩입니다. 새로운 적, 새로운 카드, 새로운 시스템이 추가되어 전투 중에 사용하는 마법과 유닛의 조합이 더 깊어졌고 매 턴마다 어떤 카드를 어디서 쓸지 고민하는 재미가 더 커졌습니다. 이 게임은 맨 꼭대기에 있는 화로를 지키는 게 메인이라 디펜스 같은 느낌도 줍니다. 캐릭터들을 배치하고 그 캐릭터들로 싸우는 거예요. 평범한 덱 빌딩 게임이 아니니까 더 좋은 평가를 받은 것 같습니다. 다음 13위는 95% 긍정평가를 받은 도어키커스2 태스크포스 노스입니다. 예전에 출시했는데 2025년에 정식 출시를 했어요. 정식 출시하면서 한글 지원도 시작했죠. 특수부대가 되어 임무를 수행하는 게임이에요. 요즘 특수부대 게임은 긴장감 없이 그냥 쳐들어가서 무쌍을 찍지만 이 게임은 다릅니다. 진짜 신중하게 진행해야 하고 게임에서 제공해주는 기능으로 팀원들과 전략을 짜며 소통을 할 수도 있어요. 자기가 어디를 투입할지 무슨 무기와 스킬을 들지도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몰입감이 좋고 택티컬 슈터의 재미를 확실하게 해주니까 사람들이 엄청 좋아해요. 싱글도 가능하지만 멀티로 하는 게 훨씬 재밌다고 합니다. 멀티는 최대 4인 플레이까지 가능하고 기본 맵만 클리어해도 만족스러운데 이 게임 창작마당까지 지원합니다. 유저들이 만든 맵까지 플레이할 수 있어요. 대체제가 없게 유저들은 계속 유입될 테니 콘텐츠도 끊임없이 나올 것 같습니다.
다음 12위는 95% 긍정평가를 받은 엔더 매그놀리아입니다. 이 게임도 25년에 정식 출시를 한 게임이에요. 전작 엔더 릴리즈도 엄청 재밌게 즐겼는데 후속작도 평가가 엄청 좋습니다. 이번 게임의 주인공은 라일락이고 라일락이 살고 있는 그름나라는 인공생명체 호문쿨루스를 만드는 데 성공하지만 이상한 연기로 인해 폭주를 하며 인간들을 공격하는 미친 상태가 됩니다. 이런 나라에서 라일락이 자신을 도와주는 호문쿨루스와 함께 돌아다니게 됩니다. 개쩌는 OST와 이쁜 아트는 여전히 잘 살아있고 전작의 주인공과 마찬가지로 주인공은 연약해서 싸우지 못합니다. 대신 호문쿨루스를 조종할 수 있게 이놈들이 싸워주죠. 호문쿨루스는 공격 형태, 스킬이 다르게 원하는 걸로 교체하여 쓰면 되고 하면 할수록 새로운 호문쿨루스들을 얻게 됩니다. 메트로베니아답게 탐험하는 재미도 잘 챙겼어요. 지적받았던 조작감, 지도 같은 것들도 개선되어 더욱 좋아진 후속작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음 11위는 95% 긍정평가를 받은 클레르 옵스큐르 33 원정대입니다. 강력 추천하고 싶을 정도로 정말 재밌게 즐긴 게임이고 대부분의 사람이 높은 점수를 주면서 메타크리틱 점수 1등과 함께 바로 GOTY 후보에 올랐어요. 근데 스팀에서는 평가가 은근 낮죠. 그 이유는 평가 개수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평가 개수가 많으면 높은 점수를 받기 힘들어요. 반대로 말하면 평가 개수가 많은데도 압승을 유지 중인 대단한 게임이라는 겁니다. 이 게임 속 세계는 페인트리스라는 신같은 존재가 1년에 한 번씩 숫자를 적게 되는데 적힌 숫자의 나이를 가진 사람은 소멸하게 됩니다. 페인트리스를 막기 위한 원정대가 파견되었지만 실패했고 이번에는 33이라는 숫자가 적힐 차례였기에 페인트리스를 무찌를 33 원정대가 파견되죠. 개쩌는 성우 연기, 개쩌는 OST, 개쩌는 마지막 반전 모두가 합쳐지니 스토리가 굉장히 재밌습니다. 더 쩌는 건 전투예요. 이 게임 턴제인데 실시간 전투처럼 싸웁니다. 상대방이 공격하면 무조건 맞는 게 아니라 패링, 회피, 점프 같은 걸 하면서 적의 공격을 받아쳐야 하고 공격할 때도 조준, 타이밍 맞추기, 콤보 쓰기 같이 수동으로 해야 할 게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전투가 재밌는데 자기가 어떤 식으로 빌드를 짜느냐에 따라 또 다른 재미를 줍니다. 진짜 더 완벽한데 후반부 난이도 조절이 아쉽습니다. 이것 빼고는 다 좋았어요. 다음 10위는 96% 긍정평가를 받은 비욘드 시타델입니다. 더 시타델이라는 게임의 후속작이고 전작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최근에 할인한다면서 소개했던 게임이기도 하죠. 할인 영상에서는 그저 그런 게임처럼 보였을 텐데 96% 긍정평가를 받고 있는 대단한 게임이에요. 아포칼립스에 대항하는 인류 마지막 저항의 보루인 시타델이 무너지자 주인공이 출동하여 멸망을 막아야 하는 스토리입니다. 게임은 여러가지 총기와 근접무기를 이용하여 적들을 전부 없애면 됩니다. 타격감도 좋고 적들이 죽으면 펑 터지면서 죽기에 쾌감이 쩔어요. 레트로 그래픽과 총을 쏘면서 적을 학살하는 거 보면 둠이 생각날 텐데 맞습니다. 대신 캐릭터가 여자라 둠 같은 상남자는 없지만 상스러운 복장은 있습니다. 총을 쏘면서 상대랑 싸워야 하는데 자꾸 시점을 내려서 주인공의 복장을 쳐다보고 흐뭇한 미소를 짓게 돼요. 근데 둠은 악마를 죽이니 아무 감정이 안 들지만 이 게임은 일부 적들이 장기자랑을 하기에 거부감이 들 수도 있다고 합니다. 다음 9위는 96% 긍정평가를 받은 레포입니다. 이 게임도 33 원정대처럼 평가 개수가 많은데도 압승을 유지 중인 대단한 게임이에요. 이 정도면 거의 20만 명이 평가한 거죠. 한때 협동게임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었던 리설 컴퍼니 다들 아실텐데 이 게임과 비슷해요. 이 게임도 괴물들을 피해 파밍하고 돈을 벌어야 합니다. 근데 이 게임은 사람이 아닌 기계들을 조종해야 하기에 좀 달라요. 물건들을 주울 때 레이저건을 이용하는데 멀리 있는 물건들도 가져올 수 있고 작은 몬스터는 공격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습니다. 파밍 아이템 종류도 매우 많고 가격도 리설 컴퍼니보다 확 올라갔습니다. 대신 비싼 아이템은 무거워서 팀원과 같이 들어야 하는 식으로 협동 요소가 더욱 중요해졌어요. 그래서 그런지 다른 게임들보다 많은 6인 멀티를 지원합니다. 이런 식으로 파밍을 하면 로봇이 내 몸을 업그레이드하거나 여러 장비들을 살 수 있습니다. 엄청 재밌는데 가격은 착하니까 좋은 평가를 받을 수밖에 없는 게임 같아요. 다음 8위는 97% 긍정평가를 받은 더 루트트리즈 아 데드입니다. 1998년 루트트리 코퍼레이션 소유의 개인 제트기가 추락하여 루트트리 가족은 죽게 됩니다. 개인 제트기까지 보유한 것이면 돈이 뒤지게 많겠죠. 이 가문의 재산은 10억 달러가 넘게 이걸 남아있는 가족들에게 분배를 해야 하는데 이 돈을 본 사람들은 눈이 돌아 너도 나도 가족이라 하는 상황이 되었기에 탐정인 주인공이 누가 진짜 루트트리 혈족인지 알아내는 게임이에요. 탐정이라고 해서 맞짱 뜨고 이리저리 뛰어서 증거 찾고 그런 게임은 아닙니다. 인터넷 검색으로 자료들을 확보하고 얻은 자료를 또 검색하면서 새로운 자료들을 얻죠. 처음에는 어렵지만 신박한 시스템과 높은 완성도 때문에 모두 재밌어하고 있어요. 게다가 루트트리 가문을 찾았다고 끝이 아니라 루트트리 가문의 개박장 생활로 또 이어집니다. 다음 7위는 97% 긍정평가를 받은 스플릿 픽션입니다. 이 게임도 GOTY 후보 게임 중 하나죠. 2인용 게임이라 저같은 찐따는 즐기기 힘들게 다른 GOTY 게임에 비하면 별로 같지만 이미 개발사는 이테크투라는 2인용 게임으로 GOTY를 받은 적이 있어요. 게다가 이번 게임은 이테크투보다 더 좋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주인공 미오와 조이는 둘 다 작가지만 한쪽은 판타지, 한쪽인 SF 소설을 쓸 정도로 확연한 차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큰 기업의 시뮬레이션에 참여하려는데 실수로 둘이 같이 참여하게 되고 평범한 기계가 아닌 아이디어를 빼앗기 위해 만들어진 기계라는 걸 알게 되어 둘이 협동한 뒤 탈출해야 합니다. 시뮬 기계는 자신의 소설을 체험해볼 수 있는데 두 명의 주인공이 들어왔으니 SF와 판타지 두 개를 모두 체험하게 됩니다. 판타지와 SF 모두 잘 꾸몄고 연출도 굉장히 좋다며 칭찬받았습니다. 이테크투는 뭔가 동화 같은 느낌이라면 이 게임은 영화 같은 느낌이에요. 이테크투처럼 게임에 여러가지 장르가 섞여있는데 퍼즐, 플랫포머, 액션 전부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혼자 즐기는 게 아니라 두 명이서 즐기는 거니 더욱 재밌죠. 다음 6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스타베이더스입니다. 98%면 거의 만점 수준이죠. 대형 업데이트가 아직 두 번이나 더 남아있기에 앞으로도 재밌어질 게임이에요. 외계인의 침략으로 지구의 방어선이 무너지자 주인공이 메카를 이용해 막아야 합니다. 덱 빌딩 게임들은 캐릭터에 따라 사용하는 카드가 다른데 이 게임도 비슷하게 어떤 메카와 파일럿을 고르냐에 따라 전투가 확 달라져요. 전투는 덱 빌딩으로 진행되는데 우리가 아는 덱 빌딩과는 다릅니다. 네모칸 맵에서 전투를 하고 SRPG처럼 캐릭터를 이동할 수 있어요. 여기서 적의 위치나 공격을 보면서 캐릭터를 움직이고 카드를 이용해 공격하죠. 로그라이크답게 랜덤으로 빌드를 맞추는 재미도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다음 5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쓰리폴드 리사이틀입니다. 이 게임은 뭔데 이 정도로 평가가 높나 하고 살펴봤는데 영상을 클릭하자마자 으악 털 소리가 절로 나오더라고요. 수상한 그분들이 몰려와 추가 가산점을 줬나 봅니다. 근데 게임 자체도 재밌다며 좋은 평가를 받았어요. 아무리 특정 취향을 저격한다 해도 게임이 재미없으면 98% 긍정평가는 못 받죠. 인간, 짐승, 용이 같이 사는 동양의 판타지 세계를 다뤘고 주인공은 3명이에요. 3명 역시 전부 펄이고 도시의 비밀을 파헤친다는 스토리인데 주인공들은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늑대는 인과관계로 모든 것을 연결하는 카르마의 선을 보고 끊을 수 있고 뱀은 그림 속으로 들어가 사람의 모습을 바꿀 수 있는 능력이 있죠. 이 능력들을 활용하여 진행하면 되고 진행하다 보면 세 주인공의 스토리 라인이 하나로 합쳐지게 됩니다. 스토리가 좋아서 칭찬을 받았는데 스토리만 있는 게 아니라 미니게임이나 플랫포머 같은 구간도 있어요. 읽을 게 엄청 많은 게임이니 한글 패치를 꼭 적용해야 합니다.
다음 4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룩 아웃사이드입니다. 기괴한데 재밌다며 유행했던 게임이라 인터넷 방송, 유튜브에 자주 보였기에 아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 게임의 세상에는 미스터리한 사건으로 창밖을 보면 괴물이 되어버리는데 주인공이 살고 있던 아파트에서 단체로 궁금한 걸 못 참았는지 창밖을 보게 되고 아파트는 괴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주인공이 이런 아파트에서 살아남아야 하는 게임이에요. 아파트를 돌아다니며 여러가지 음식과 장비들을 파밍해야 하고 괴물을 만나면 전투를 해야 하는데 전투는 턴제로 진행됩니다. 난이도가 어렵다 보니 신경 쓰면서 전투를 해야 하죠. 징그러운 괴물들과 여러가지 선택지로 이루어진 탐험 요소를 보면 피어인 헝거가 생각나요. 피어인 헝거도 징그럽지만 자기 마음대로 즐기는 재미로 압긍을 받은 게임이라 이런 거 좋아하면 이 게임도 재밌게 즐길 것 같네요. 다음 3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화이트 너클입니다. 점프하면서 계속 올라가는 게임이라 점프킹 같기도 하지만 이 게임은 1인칭입니다. 자신의 손만 볼 수 있고 손이 중요한 게임이에요. 환풍구, 튀어나온 벽, 철봉 같은 여러가지 잡을 게 존재하고 이것들을 잡으면서 계속 올라가야 합니다. 아이템도 활용할 수 있어서 올라가도록 도와주는 요소가 많은데 쉽지는 않아요. 이상한 괴물들이 방해하며 스태미나가 존재해서 한 곳에 오래 있을 수도 없습니다. 로그라이크 요소도 있기에 랜덤성이 좀 있습니다. 어렵지만 랜덤성 요소와 아이템 활용이 합쳐지니 죽고 새로 해도 재밌고 깨달음을 얻으면서 플레이어 스스로가 발전하게 됩니다. 한글이 중요한 게임은 아닌데 있으면 무조건 좋죠. 한글 패치 적용해서 즐깁시다. 다음 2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델타룬입니다. 델타룬은 원래 옛날에 출시했는데 챕터 3, 4가 25년에 출시했기에 이번에 포함되었습니다. 언더테일 개발자 토비 폭스가 만드는 게임이라 출시 전부터 엄청 기대를 받았고 기대감이 높으면 조금만 못 만들어도 평가가 확 깎이는데 6만 명이 넘게 평가했는데도 98%는 지리네요. 스토리, OST, 전투, 연출 모두 부족한 부분이 없습니다. 그래픽이 엄청 허접한데 게임이 재밌으니까 하나도 신경이 안 쓰입니다. 언더테일처럼 여러가지 기믹을 가진 다양한 전투 방법이 있지만 결국은 턴제라서 처음 하는 사람들에게 호불호 갈릴 거고 기존 언더테일을 재밌게 했다면 똑같이 재밌게 할 겁니다. 추후에 챕터가 또 나오는데 게임이 재밌으니까 더 나오면 오히려 좋은 것 같아요. 대망의 1위는 98% 긍정평가를 받은 스케줄 1입니다. 98%가 긍정적으로 평가했다는 것부터 미쳤는데 평가수는 더 미쳤습니다. 21만 명 정도가 평가했는데도 98%를 유지 중이에요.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더 쩌는 건 1인 개발 게임이라는 겁니다. 이 게임을 포함한 스타듀밸리, 언더테일 같은 1인 개발 게임들 보면 게임에 특화된 천재가 있나봐요. 이 게임은 약을 파는 게임인데 약을 파는 시뮬 게임은 이미 여럿 있어요. 근데 이 게임과는 다르게 평가가 대부분 별로죠. 이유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주인공은 약을 팔기 위해 새로운 마을로 가게 됩니다. 약을 바로 파는 게 아니라 약을 만드는 것부터 시작해요. 막 만드는 게 아니라 종류에 따라 만드는 방법이 달라요. 약을 만들면 바로 팔리는 것도 아닙니다. 자기가 직접 차 같은 걸 타고 가서 배달해야 하고 다른 약장수랑 파벌 싸움도 해야 하죠. 전투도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좋은 건 멀티가 된다는 거예요. 친구랑 같이 이런 막장 생활을 즐기면 훨씬 더 재밌어지겠죠. 그래픽이 구린데도 재밌는 게임성으로 꽉 채운 것 같고 아직 얼리 액세스라 점점 더 재밌어질 겁니다. 오늘은 이렇게 2025년 상반기에 압긍평가를 받은 15개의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압긍평가를 받은 게임 중에서 거르고 거르다 보니 적어 보이지만 압긍 게임만 따지면 엄청 많아요. 한번 직접 살펴보시는 재미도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압긍이 아니어도 재밌는 게임들은 많습니다. 압긍 게임은 많은 사람들이 재밌다 평가했을 뿐 무조건 재밌는 게 아니니까 취향에 맞는지 잘 살펴보고 사시면 됩니다. 평가가 구려도 취향에 맞으면 재밌어요. 끝!